어휴, 요즘 너무 우울해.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으니 건강도 안 좋아지고 마음은 더 답답하네. 누군가 함께 할 사람이 없을까?
코로나 블루로 힘들어하는 우리 지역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자원봉사자님들과 어르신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봐야겠다.
코로나 때문에 우울감을 느끼는 어르신들이 많은 것 같아.
우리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어드리자.
범물복지관의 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한 독거노인 정서지원 사업 톡톡 두드리소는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대학생 봉사자분들을 통해서 코로나 블루로 힘들어하는 어르신들과 매칭하여 어르신들의 마음에 톡톡 희망의 노크로 정서적 지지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가정에 식물이나 물고기 중에 선택해서 키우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방울토마토를 같이 심어드리고 표고버섯에 물을 주면서 어르신과 이야기도 많이 나누게 되었어요. 물고기를 받아가신 어르신들은 물고기가 활발히 움직이는 것을 보니 마음에도 활기가 도는 것 같다고 좋아하십니다.
오늘은 예쁘게 색칠할 수 있는 컬러링 북을 가지고 어르신의 집에서 예쁜 꽃을 함께 그려보았어요. 다른 날은 한지 공예품 키트를 가지고 가서 즐겁게 만들었어요. 예쁘게 만든 공예품을 어르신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아름다운 꽃을 색칠하고 공예품도 함께 만들면서 어르신의 얼굴도 한층 더 밝아지고 마음도 더 편해지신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어르신의 건강을 위해서 마사지 기구랑 스트레칭 도구를 드려서 평소에도 운동을 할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매번 집에서만 계시는 어르신의 건강이 걱정이 많이 되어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기구를 드리고 방법도 알려드렸는데 어르신은 이렇게 쉽게 운동할 수 있는 도구가 있었냐며 친절하게 설명을 잘해줘서 운동하는 것도 재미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답답했던 어르신의 마음을 풀어드리려고 같이 바깥 공기를 쐬러 나가는 날입니다. 아름다운 자연도 즐기고 맑은 공기도 마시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했던 마음들이 밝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어르신과 함께 걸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일상에서 잠시나마 벗어나서 마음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곁에 코로나 블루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관심을 가지고 마음의 문을 톡톡 두드려 보세요. 어느 순간 마음의 문은 열리게 되고 열린 문을 통해 희망의 에너지를 줄 수 있을 거예요.